그 쓰레기를 치우러 그 뭐 정기적으로 오는 건가요?
아니, 봉사활동 거.
봉사활동으로? 그러면 정기적으로 특별히 또 하지는 않고? 그럼 되게 오랜만에 치웠겠네요?
그렇죠.
봉사활동으로. 그럼 공공근로는 책정된 분들이 정기적으로 안 해요?
일주일에 3번인데 2번은 쓰레기 주고 한 번은 이제 쓰레기 날르고.
어.
일주일에 3번이에요, 그게.
아, 네. 근데 그걸로만 하면 부족하다는 거죠.
당연히 부족하죠. 사람 명수가 이 국화도 같은 경우는 여기보다 작은데도 사람이 6명 아니야.
어. 근데 여기는 큰데도 두 명이고.
당연히 부족하죠.
어. 음, 장발로가. 으차. 오. 하, 이렇게 떠밀려온 쓰레기들이 엄청나게 많네요. 파도에 떠밀려서 이렇게 파도 자국이 있네요. 치워도 치워도 이렇게 쓰레기가 계속 밀려든다니까 참 걱정스럽습니다.
여기도 보름 전쯤에 지금 봉사자들이 한 80명 정도 와가지고 치웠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큰 쓰레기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역시 큰 쓰레기는 뭐 치우기가 쉬워서 치운다고 하지만, 이런 지금 스티로폼 다 부서진 이것은 도저히 손을 댈 수가 없어요. 이거 지금 카펫처럼 깔려 있고 이 밥알처럼 이렇게 쌀알처럼 이렇게 지금 다 흩어져 있어서 이걸 도대체가 어떻게 손을 대야 될지 막막합니다. 막막해. 지금 쫙 이게 다 이 해변이 다 그 스티로폼 부서진 조각들로 다 덮여 있어요. 응? 응. 이거 완전히 다. 저 끝까지. 여기도 이렇게 큰 쓰레기만 줍고 이 작은 쓰레기는 그냥 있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눈 가리고 아웅 하는 거나 마찬가지 상황입니다. 참. 이런 사이사이에 다 스티로폼 조각들이. 참. 정말 말이 안 나오네요. 말이 안 나와. 말이 안 나와. 이게 다 스티로폼. 이게 다 이렇게 폭신폭신하니. 이게 완전히.
이 섬도 그냥 보기에는 쓰레기도 없는 것처럼 보이고 참 아름다운데 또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큰 쓰레기조차 치우지를 않은 것 같습니다. 우후, 우후. 여기도 보름 전에 봉사활동하는 사람들이 왔다 갔다는데 여기도 치우지 않고 저 가까운 곳만 치우고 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한 입파도에 들어와서 긴 섬 모양의 한 4분의 1 정도 거리 한 2km 정도를 걸어왔는데, 여기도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해양 쓰레기가 엄청나게 많이 떠밀려 와 있고, 큰 쓰레기가 없는 장소에도 자세히 보면은 그 작은 스티로폼 조각들, 쌀알처럼 부서진 알갱이들, 그런 것들이 카펫처럼 깔려 있는 것은 선제도나 상황이 똑같은 것 같습니다.
겉에는 안 보이지만 여기 지금 카펫처럼 이렇게 깔려 있거든요. 이거 봐봐, 이 부서진 것들 지금 밥알처럼 다 이렇게 부서져 있어요.
볼수록 한숨만 나오고 <laughs> 어찌 해야 될지 네, 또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
제가 걱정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.
자, 자, 오, 여기서 보니까 정말 멋있네요. 와, 멋있어요. 입파도의 섬을 한 4분의 1 정도 둘러본 결과 그나마 여기 치우기 좋은 쪽은 이렇게 큰 쓰레기를 그나마 치웠는데, 약간만 외진 쪽 가도 전혀 치운 흔적이 없고, 이 작게 부서진 스티로폼 조각들은 정말 뭐 심각하다는 표현 그 이상 심각하다는 표현은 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심각한 상황입니다. 고민이 많습니다. 일단 지금 시각은 5시 30분. 이제 밥을 먹고 네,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. 답은 분명히 있겠죠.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제 앞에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화이팅!